Good morning. Hi everybody. This is South Korea, 경북 Province, 경산 City, 경산 District. 만나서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David King입니다. 오늘은 그 범죄 공무원의 자녀에 대해서 공무담임권을 제한해야 된다. 그렇게 그 공무담임권을 금지시켜야 된다. 이 국가 공무원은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 사람이 집행하는 돈들이 수천억도 될 수도 있고 수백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탕하고 평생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나라가 기울어질 때 친일 행위를 한 자들이 일본으로부터 땅과 재산들을 엄청나게 받아서 그 자식들을 교육시켜서 결국 그 사람들이 뭐 했습니까? 검찰이나 경찰 수뇌부가 됐다는 거예요. 군인 수뇌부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치에 참여하고, 그렇죠? 자기 자식을 훌륭하게, 자기 자식을 고급 교육을, 대학 교육을 시키고 유학을 보내고 교수를 만들어서 대한민국 사회의 지도층 인사를 만들고 우리 대한민국의 향방을 좌지우지하는 위치에 올라갔다는 것이죠. 친일파나 범죄 공무원이나 뭐가 다릅니까? 친일파나 범죄 공무원이 뭐가 다르냐고요. 친일파는 일제시대 때 나라를 망하는데 우리 조선인이 앞장서서 한 친일파죠. 범죄 공무원은 현재의 나라를 망하게 하는 존재입니다. 이 돈이 안 생기면 이런 짓을 하지 않죠. 그죠? 이런 사람들이 지새끼는 굉장히 뭐 좋아하는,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뭐 그 국회의원 아들 보십시오. 술 먹고 어린 놈의 새끼가 말이죠. 나이도 몇 살 안 먹는 것들이 5억 원짜리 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저 개판 치잖아요. 저 돈이 있으니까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살아보면 뭐 하겠습니까? 저 개돼지처럼 그렇게 살아보면 뭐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어떤 그런 것과 같이 이 범죄 공무원들은 한탕주의입니다. 여러분 36억의 어떤 토지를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돈이 36억 있는 사람이 뭐 하려고 범죄하겠습니까? 전부 다 대출한다는 것이죠. 대출해서 나중에 이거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주인, 지인들한테 돈 빌리가 무조건 해라. 이번에 대박 난다. 이 빨리 돈 빌려가 이 땅 사놓아라. 이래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중에 보면 2배, 3배 된다. 36억이 108억, 뭐 120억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36억의 이자가, 연 이자가 한 그 2천만 원 정도 될 겁니다. 맞나? 10억이면 500만 원 아닙니까? 그죠? 1억이면 500만 원, 10억이면 5천만 원이네요. 1년 이자가. 그래서 1년 이자가 1억 5천이네요. 그러니까 확실한 정보이기 때문에 한 1년에 1억 5천의 이자를 지불하면서 돈을 빌려서 이게 나중에 공용 수용 안 돼, 국가가 공용 수용 안 됩니까? 그죠? 그러되면 이게 뻥 된다는 게 두세 배로. 그러면 1년, 2년, 3년만 있어도 4, 5억이 안 돼요, 이자가. 이 이자를 가지고, 그쵸? 100억 벌면, 108억 벌면 있잖아요. 그죠? 8억 이자 내고 36억, 그러면 63억, 64억 가지고 세 사람이 나누면 되는 거예요. 10억, 10억, 10억. 그렇죠? 이러한 범죄가 가능한 게 공무원 범죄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공무원 범죄에 관련된 것은 있잖아요. 아주 장기간 수사를 해야 됩니다. 이런 집단 범죄 같은 경우는 아주 롱텀을 가지고 수사를 해서 그 관계를 다 총망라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의 관련자들 있지 않습니까? 이 공무원 범죄의 어떤 관련자, 정보의 소스를 갖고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 있잖아요. 금융거래를 있지 않습니까? 20년 동안 이 사람들의 금융거래를 있잖아요. 다 늘 국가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걸로 가야 됩니다. 정부가 축소하도록 만들어주면 안 됩니다. 검찰은. 어디 이런 대형 사건이 일어났는데 뭐 행정부에서 뭐 수사의 라인이라든지 뭐 대상 범위라든지 이걸 고의적으로 하면 안 되거든요. 검찰이 확실하게 있잖아요. 성역 없이 그 깊이와 넓이를 보고 전체 다를 다 뒤집어서 있지 않습니까? 발본색원해야 됩니다. 악을 완전히 발본색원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은 있잖아요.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한국에서 한탕하고 있잖아요. 나중에 옷 벗으면 되는 거예요. 교도소 한 2, 3년 갔다 오고 있잖아요. 똥똥거리면서 살 수 있어요. 한탕주의. 한탕주의 아닙니까? 여러분이 돈이 엄청나게 생기면 있잖아요. 자기 위에 상사들한테 돈을 미깁니다. 본래 어떤 이 범죄 수사적으로 봤을 때는 한 라인이 다 같이 묶거든요. 그렇죠? 한 라인이 다 같이 한 사람만 먹어보면 다른 사람들이 섭섭해서 있잖아요. 꼰지른다 이러죠. <laughs> 꼰지른다. 그렇죠? 누가 담대하게 해가 있잖아요. 꼰질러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옆에 있는 동료들은 정확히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컴퓨터 이 클릭 클릭 몇 번만 해보면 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완전히 이거 금융거래라든지 그 대출이라든지 그 근저당 설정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확실하게 조사해서 있지 않습니까? 발본색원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탕하고 난 뒤에 있잖아요. keeping 해놨다가, 그죠? 나중에 이 교도소 갔다 나가 외국에 이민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건에 연루된 사람은 출입국을 20년 동안 금지시켜야 됩니다. 외국에 못 나가도록, 이민 못 가도록 있지 않습니까? 한탕하고 이민 가보면 심하야 아닙니까? 그죠? 우리 한국은 그러면 뭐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으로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20년 동안 출입국 금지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그 금융거래를 20년 동안 추적을 늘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러한 범죄를 통해서 큰 수익을 챙기고는 있잖아요. 결코 한국에서 그 돈을 쓰면서 떵떵거리면서 못 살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바꿔서 이야기한다면 친일파가 자기 부모들이 한탕해서 친일 행위를 해서 있잖아요. 국가가 민족을 배신해서 한탕 크게 해서 있잖아요. 자식들이 호의호식하잖아요. 이런 걸 막아야지요. 이런 것을 막고 그런 짓을 못하도록 있잖아요. 돈을 다 환수해야 되듯이, 환수하고 사회적인 제약을 줘야 되듯이, 이 범죄 공무원들이 한탕 크게 한 거 있잖아요. 뭐 9급부터 해가 1급 뭐 위로 대통령까지 한탕 크게 했으면 그 자식들은 공무 제한을 다 시켜야 됩니다. Generation 한 세대 동안은 이 공무 다니 못하도록 이 분명히 해야 됩니다. 이것은 연좌적이 아니라 그렇게 한 재산을 국가가 철두철미하게 공익을 위해서 다 박탈하고 그 제한을 두어야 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이죠. 지난 시기 동안 우리가 그러한 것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사회적인 악은 계속 존재되고 국가에 대한 범죄는 계속 지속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그 주차 단속 차 파킹했는데 있잖아요. 단속 안 하고 그 사람은 늘 그 자리에 있잖아요. 그 사람 평생 동안 거기 있어요. 단속을 그 주차하거든요. 다른 사람들도 한 사람이 다 주차 딱 하면 다른 사람들도 어떻게 해요? 다 이래 주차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단속을 제대로 하지 못한 국가의 책임이 정말 크다. 철두철미하게 단속을 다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듯이 이 사회적인 국가에 대한 공익에 대한 범죄, 국가를 속이고 기만해서 그 정보를 이용해서 범죄를 저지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을 어설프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건 국기문란 행위고 나라 망하는 범죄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재산 이러한 범죄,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청렴의 의무가 있습니다. 자기가 그 범죄를 저질렀다면 그 자기가 갖고 있는 전재산 플러스 그 이익의 수십 배를 국가에 환수하고, 물론 범죄 한 20년 이상을 내려야 됩니다. 공무원들이 나라를 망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샘플링이 어디 있습니까? 베트남 있지 않습니까? 낮에는 지식인, 밤에는 베트콩, 낮에는 공무원, 밤에는 베트콩, 장군, 낮에는 장군, 밤에는 베트콩 빨갱이. 그렇죠? 결국 뭐 아무리 좋은 미군이 서포트 해줘도 결국 그것은 다음날에 전부 다 베트콩들한테, 땅속에 있는 베트콩들한테 총 다가 있고 대포 다가 있고, 그렇죠? 정보들 베트콩한테 다 가 있고, 그죠? 그럼 나라 망하는 거 아닙니까? 결국 베트남 나라 망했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이러한 어떤 이것은 사회 정의나 국가 정의를 위해서도 반드시 엄벌 수준에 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떤 책임 있는 정당에 대해서 정치적인 심판이 선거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진짜 중요한 것입니다. 선거를 통해서 이러한 심판을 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또 합니다. 또 해. 주차 단속 아시죠? 그죠? 단속 안 하면 또 합니다. 또 해. 그렇죠? 정의가 없는 나라에는 있잖아요. 악마들이 한탕 치는 나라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정의가 없는 나라에는. 정의가 집행되지 않으면 그래요. 미국을 보시면, 미국을 보면 약탈 방화에도 있잖아요. 경찰 가서 제 같으면 군인들 출동시켜가 다 체포하거나 총살시켜야지 그런 거죠. 재산을 강탈하고 방화하고, 이만큼 인간으로 태어나서 최고 악마 같은 짓이 바로 방화, 약탈, 살인입니다. 그렇죠? 뭐 종교 범죄에서는 사람을 속여서 지옥에 가게 만드는 이게 가장 악랄한 범죄죠. 그죠? 이단들, 사탄 마귀들, 그렇죠? 그렇지. 이런 미국의 이런 지금 LA 사태라든지 그 최근에 어떤 폭동을 보면 약탈해도 경찰도 멀리서 뻔보고 뭐 데모에 동조한다 뭐 이런 거, 어떻게 보면 사회 심리학적으로 보면 데모를 억제하기 위해서 억누르기보다도 동조를 함으로 해서 그것을 연화시키는 작용을 있다라고도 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1년에 미국에 총에 맞아 죽는 사람이 5,000명입니다. 경찰관들이 직무집행할 때 경찰관들은 1년에 한 24명이 사망하고 있습니다. 직무집행하다가 전부 다 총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 그 약탈 방화를 방치를 하니까 결국 미국 정치는 날과 금과 금도와 경계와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The way, 길을 잃어버리게 돼요. The way to go to the justice society. 그게 정당한 사회로 가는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것은 바로 행동을 하지 않으면, 행정부가 결단을 하지 않으면, 현실을 부정하고 이것을 해결하지 하려고 하지 않으면 결국 국가 자체가 정의를 잃어버리면 의회 난입과 같은 이런 사태가 일어나고 군사 동원, 뭐 쿠데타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이죠. 사회가 어떤 정의적인 관점에서 어떤 밸런스를 잃어버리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죠? 지금 현재 폭동이 일어나도 경찰과 군인들 구경합니다. 강력히 진압해야 돼요. 강력히. 희생자가 얼마나 따르든지 강력히 진압해서 그 범죄자들 다 잡아들이거나 저항하는 사람들은 다 총격으로, 그렇죠? 국가 공질서에 반항하는 것들한테는 바로 전부 다 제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시민이란 것은 시민답게 행동했을 때 시민이지. 우리 보면 길 가는데 칼 들고 강도질하거나 방화하거나 강간하는 사람은 뭡니까? 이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데 체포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행위를 하면 법률 조건에 성립이 되면 형법은 제재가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폭동과 이 약탈을 LA 폭동이라든지 지금 최근에 그 폭동을 통해서 이게 정부가, 트럼프가, 저 행정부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또 해야 됨을 알면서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기 때문에 결국 국가 전체의 어떤 균열이 온다는 것이죠. 팬데믹도 그렇잖아요. 초기에 대응하지 못하면 이것이 전체로 퍼져간다. 질병은 바로 그런 것이다. 행정적인 것도 그렇습니다. 저것들도 안 지키면서 우리 보고 왜 지키라 그러는데 저것들은 맨날 권력 잡고 한탕하면서 왜 내한테는 이렇게 세금 폭탄이 날아오는데 이래 되면 세상 사람들이 이 형법과 국가 공질서를 지키지 않는 것이죠. 정의가 사라지면 개판이 된다는 것이죠. 그죠? 완전 엉망이 된다는 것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의 법제로서 있지 않습니까? 정의가 구현되지 않고, 그렇죠? 행정부가 이것을 대충 넘어가라고 자꾸 사조하거나, 그렇죠? 공법 질서를 유린을 하는 것을 방치하거나 방조하는 그 상위 집단이, 공사를 관리할 수 있는 그 상위 집단이 어디입니까? 행정부, 행정부. 행정부가 책임을 다 지고 분명히 총리가 사퇴하고 대통령도 옷 벗어야 됩니다. 이게. 그렇죠? 벌써 옷 벗어야 되죠. 총리가 옷 벗어야 된다는 것이죠.
잘못했으면. 그렇죠? 지도층은 왜 지도층이냐 하면 박수나 영광을 받기 위해서만 대표하기 위해서만 지도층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한 사태를 보고 진단하고 예방하고 국가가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고, 그런 일이 생기면 그런 일을 철저히 법과 원칙에 대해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헌법이 있는 겁니다. 헌법에 따라서 법치주의를 해서 처단을 해야 된다. 사사롭게 주의적이 아니고 법과 원칙을 지키지 않는 그 시민을 방치하는 것이 바로 사회적인 악이요. 그것은 법과 원칙을 지키지 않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것을 방조한 지도자층의 행정부나 어떤 리더층의 문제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을 철저하지 않기 때문에 범죄는 계속 악순환되고 이것에 대한 법제에 대한 개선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의지도 없고 힘도 없고, 그렇죠? 관리 능력이 없는 집단에게 빨리 그 정권을 빼뜨려야 됩니다. 정권을 빼뜨려가 뭐가 운전자에게 운전을 맡겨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무능력하고 음주운전자한테 운전을 맡겨놓으면 안 되잖아요. 관리 못 하잖아요, 지금. 그냥. 사고가 일어나도 문제 해결도 안 되고, 그죠? 그래서 반드시 이 사회 정의를 빨리 세워야 되는 거죠. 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또 문제되는 것은 집회 시위할 때 있잖아요. 폭력하고 러터볼 쏘고 화염병 떨리고 투석한다는 거, 이거 굉장한 폭력행위거든요. 폭동에 준하는 폭력행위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법무부 장관이나 그 검찰총장이 굉장히 잘못했다고 나 봅니다. 그래서 그러한 행위를 하면 앞으로는 경찰이 가서 체포할 게 아니라 특공대나 경찰 특공대나 공수를 보내서 있잖아요. 군인이 진압을 할 수 있도록. 그 민간인이 그 어떤 무기를 가지고 국가 정규군을 살상하거나 살상하려 하고 공격을 할 때 뭐 평화적인 방법 물대포가 아니라 지금은 이제는 그 분명히 군인이 가서 시위를 진압하고, 평화적 시위는 집회 시위의 자유가 있는 우리나라에서 반드시 그 보장해 주어야 될 것이고, 민주국가면 반드시 보장해 주어야 될 것이지만, 폭력 사태나 폭력적인 방법으로 자기 의사를 관철시킨다는 그러한 어떤 그 사회 혼란 세력에 대해서 반드시 군인이 출동해서 제압하고 공공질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앞으로는 그렇게 가야 됩니다.
시민은 시민다워야 시민입니다. 그죠? 농민이라고 해서 폭력 휘두르고 막 죽창 휘두르고 말이죠. 쇠파이프 휘두르고 그러면 그 사람을 있잖아요. 경찰이 놔두면 안 되는 겁니다. 경찰이 왜 그걸 놔둡니까? 경찰은 관용의 집단이 아니고 행정을 적용해야 될 어떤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러한 일이 나면 경찰 특공대나 군대에 가서 다 체포해야 됩니다. 그 사회 분열 세력들 말이죠. 폭력, 폭동 세력들을 말이죠. 반드시 전원 다 체포해서 현재는 보면 전부 다 징역형을 시키지 않습니까? 징역형. 개인당 5천만 원 이상의 벌금까지 과형을 해야 됩니다. 이 사회를 분열시키고 폭동하고 말이죠. 자기 의사들을 관철시키기 없다라고 해서 폭력, 폭동 사태를 야기하고 이러한 행위를 하는 것은 반드시 징역형과 같이 벌금형 5천만 원 이상 개인당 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학생들이 보면 또 어떠냐. 남의 나라 그 대사관 자꾸 쳐들어가거든요. 당신의 나라가 어떤 꼬라지인지 제대로 알고 그런 짓을 하란 말이죠. 남의 나라 침입하는 것은 국제법으로 범죄 행위입니다. 정치적인 의사를 하는 것이 그것밖에 안 됩니까? 그죠? 다른 방법으로 충분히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그런 한마디로 객기스러운 행위를 하는 자에게는 대학생이라고 봐줄 게 아닙니다. 봐줄 게 아니고 대학생으로서 반드시 징역형 반드시 그 법률도 해야 되지만 벌금형으로 3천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내려야 됩니다. 자기 행동에 책임을 못 지고 무분별하게 국가를 어떠한 어떤 혼란속으로 몰아가고 의사표현을 그것밖에 못하는 그런 대학생은 우리나라에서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반드시 책임을 물어 대학생이라도 관대하게 봐주는 그런 게 있습니까? 그리고 각종 어떤 시국사범들, 뭐 대학 내에 많이 숨어 있다 그러는데 사법경찰들이 대학 내에도 출입해야 됩니다. 대학생들은 법적인 지위에 있어서 대학의 이용자밖에 안 됩니다. 대학을 장악하고 뭐 총장실 점거하고, 그래서 앞으로는 사법경찰들이 그 대학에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대학생들에 의한 법치주의 파괴 행위를 강력히 근절해야 됩니다. 대학은 범죄자들의 소도가 아닙니다. 반드시 처벌을 해야 됩니다. 처벌을. 법과 원칙을 어기는 자에게 관용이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보여줘야 됩니다.
법안에서 사고하고 법안에서 행동할 수 있는 이런 것이 무너지면 나라는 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원칙주의를 꼭 지켜야 되고 이것이 지키지 않은 현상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한국 정치의 가장 핵심적인 어떤 아킬레스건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시정하고 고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처럼 행동하지 않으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이죠. 누가 해주겠지. 자기가 입장에서 정확해야 된다. 지금 현재 공수처장님이 굉장히 밸런스 있고 결단력 있고 중심을 갖고 행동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분에게 어떤 많은 국민들의 어떤 성원과 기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기가 이 어떤 우리 국가에서 중요한 직을 맡고 있으면 그 직을 수행함에 있어서 상위 계층이나 외부 세력에 좌지우지되지 않고 독립된 관청으로 또한 준사법기관으로서의 어떤 그 처신과 행동을 했을 때 국민들은 지지하고 박수할 수 있는 이런 문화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과거 사회 혼란 세력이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민주주의 세력인 것처럼 있잖아요. 자꾸 이런 식으로 자기 신분 세탁을 자꾸 하는데 이것에 대한 착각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화염병 돌리고 돌 던지고 하는 이런 반사회주의 수의자들, 그러니까 좌경 사상을 갖고 있는 자들이 나중에는 자기 뭐 민주 인사인 것처럼 자꾸 껄떡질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매우 잘못된 우리 사회 현상이라고 합니다. 바르게 평가하자. 그럼으로 해서 우리는 안전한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밝은 미래를 추구하는 David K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